인체에 대한 상식. 숫자로 본 인체의 신비. 십육. 성인이 가진 근육의 수는 육백오십 개이고 관절은 백 개 이상이며 혈관의 길이는 십이만 킬로미터나 된다. 또 뼈의 숫자는 이백육 개인데 그중 절반이 손과 발에 있다. 십칠. 인간의 뼈는 화강암보다 강해서 성냥갑만 한 크기로 십 톤을 지탱할 수 있다. 이는 콘크리트보다 네 배 강한 것이다. 십팔. 폐는 폐포라 하는 공기주머니를 가지고 있는데 그것은 무려 삼백만 개 정도나 된다. 이 폐포를 납작하게 편다면 그 넓이는 삼십일 평 아파트 평수 구십삼 평방미터 정도가 된다. 십구. 매일 남성의 고환은 한국 인구의 열 배에 달하는 정자를 만들어낸다. 이십. 한 인간이 살아있는 동안 평균 이억 팔천만 번 심장 박동을 하고 약 이백이십칠만 리터의 피를 퍼낸다. 하루에도 주먹만한 심장은 약 삼백 리터의 피를 퍼내고 있는 것이다. 이십일. 일반적으로 체중이 칠십 킬로그램 되는 사람은 피의 양이 약 오 점 이 리터이다. 적혈구는 골수에서 매 초마다 이만 개씩 생성되는데 적혈구의 수명은 백이십 다시 백삼십 일 정도이다. 이 골수는 평생 동안 약 반톤가량의 적혈구를 만들어낸다. 이십이. 인체에서 가장 큰 기관은 피부이다. 어린 남자의 경우 피부의 넓이는 일 점 구 평방미터, 여자의 경우는 일 점 육 평방미터이다. 피부는 끊임없이 벗겨지고 사주마다 완전히 새 피부로 바뀐다.
우리는 부모님이 물려주신 이천 년의 완전 방수의 가죽옷을 한 달에 한 번씩 갈아입는 것이 된다. 한 사람이 평생 동안 벗어버리는 피부의 무게는 사십팔 킬로그램 정도로 천 번 정도를 새로 갈아입는다.